최근 한 케이팝 유명 작곡가가 이찬원과의 녹음 작업에 관한 비하인드를 직접 밝히면서 많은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트로트 가수로서 이미 탄탄한 팬덤을 구축한 이찬원이 음악 전문가 사이에서도 음악적 실력부터 인성까지 모두 갖춘 가수라는 극찬을 받고 있기 때문인데요. 작곡가 A씨는 가수와 함께 스튜디오에서 대화하고 녹음을 진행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그 사람의 성격과 생각을 어느 정도 파악하게 된다. 그런데 이찬원 씨는 노래 실력이나 끼만 돋보이는 게 아니라 상대방을 배려하고 항상 진지하게 소통하려는 태도가 정말 인상 깊었다. 내가 작업해본 모든 가수들 중에서도 기억에 남는 인물이고 장기적으로 롱런할 스타라고 확신한다라는 말을 전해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가 더욱 흥미로운 이유는 해당 작곡가가 주로 케이팝 위주의 곡을 써온 인물이라는 점입니다. 다시 말해 처음에는 트로트 장르에 대한 특정한 편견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이죠. 하지만 이찬원과 함께 협업하면서 트로트는 이렇게 열정적이고 다채로운 음악이었나 라는 새로운 깨달음을 얻게 되었다고 합니다. 일종의 편견 타파이자 트로트가 세대와 장르의 경계를 넘나들 수 있음을 몸소 체험한 셈이죠. 그가 직접 언급한 에피소드에 따르면 이찬원이 부르는 노래에는 자신만의 리듬감과 디테일이 살아있어서 기존 트로트 편곡 방식뿐 아니라 케이팝적인 요소를 자연스럽게 접목해 볼 수 있었다. 이 과정에서 나조차도 몰랐던 아이디어가 마구 떠올랐다라는 고백도 있었습니다. 팬들은 이 소식을 접하고 역시 찬또배기가 남다르다. 이찬원과의 협업이면 실패할 수 없지. 그 곡이 힘을 내세요라면 정말 딱 맞는 제목 같은 반응을 쏟아냈습니다. 특히 곡 제목인 힘을 내세요는 이찬원의 긍정적 에너지를 잘 보여주는 사례라며 이찬원의 목소리는 듣는 이들에게 힘을 북돋우는 효과가 있다는 말이 심심찮게 들려오기도 했습니다. 사실 이찬원은 방송 무대에서만 잘하는 게 아니라 녹음 현장에서도 본인의 감정선을 섬세하게 표현하고 필요하면 수백 번이라도 재녹음을 마다하지 않을 정도로 완벽주의적인 면모를 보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본업에서 진심인 순간이 얼마나 멋진지 이찬원을 통해 알게 됐다는 팬들이 많아지고 있죠. 작곡가 A씨 역시 내가 본인에게 조금 더 밝은 톤 혹은 조금 더 절절한 감정을 요구하면 이찬원 씨는 즉석에서 바로 해답을 찾아내곤 했다. 굉장한 집중력과 열정을 갖추고 있어 함께 작업하는 내내 전혀 지치지 않았다. 오히려 내가 전염될 정도였다며 열띤 에피소드를 전했습니다.
동시에 노래뿐만 아니라 인성 또한 바르다고 느꼈다. 작업 때마다 스태프 한 명 한 명에게 직접 감사 인사를 전하고 모든 아이디어를 존중해줬다. 이렇게 현장에서 믿음을 주는 가수는 흔치 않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처럼 케이팝 전문 작곡가와의 협업으로 또 한 번 긍정적 평가를 얻어낸 이찬원. 그는 이미 음악 프로그램, 예능, 라디오 등 여러 채널에서 두각을 드러내고 있지만 정작 그의 가장 강력한 무기는 진정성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트로트계 신예로 등장한 지 얼마 되지 않아 큰 성공을 거둔 배경에는 재능도 재능이지만 자신의 분야에 대한 꾸준한 노력, 그리고 사람들에게 늘 겸손한 태도로 다가가는 인성이 뒷받침되어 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비런이 음악계 선배들이 이찬원을 최고라고 꼽을 수밖에 없다. 케이팝 작곡가를 트로트 세계로 유혹하는 마성의 목소리라니, 찬원이 스케일 무섭다 같은 흥미로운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또 다른 팬은 이찬원 특유의 맑고 부드러운 음색 때문에 전혀 안 어울릴 것 같은 장르도 그만의 색깔로 바꿔버리는 능력이 있다. 그래서 합작 제의가 많이 들어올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분석하기도 했습니다. 정말 오래갈 가수라는 호평은 어쩌면 이찬원에게는 익숙한 수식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방송 활동 초기부터 선배 가수나 프로듀서들의 입에서 단단한 기본기, 재치 있는 무대 매너, 대중을 사로잡는 감성 전달력 모두 탁월하다는 말이 끊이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이번 케이팝 작곡가의 고백은 기존 트로트 관계자들의 평가와 달리 전혀 다른 음악 세계를 거쳐 온 이가 내린 결론이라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장르를 뛰어넘어 통, 통 한다는 건 그 가수가 지닌 역량이 범용적이자 본질적으로 뛰어나다는 뜻이니까요. 이찬원은 과거 한 인터뷰에서 장르를 가리지 않고 다양한 시도를 해보고 싶다는 바람을 비친 적이 있습니다. 이미 트로트를 통해 큰 사랑을 받았지만 그 틀에만 갇히지 않고 여러 음악적 실험을 하고 싶다는 포부를 밝혔죠. 그 말에 따르면 제 목표는 오래 노래하는 거예요. 그러려면 계속 새로운 시도를 해야겠죠라는 코멘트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기도 했습니다. 케이팝 작곡가와 손잡은 이번 사례가 그 첫걸음이 될 수도 있겠다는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혹자는 이런 흐름을 두고 트로트와 케이팝의 신선한 만남이 만들어낸 새로운 장르적 가능성이라고 평하기도 합니다. 케이팝과 트로트 모두 한국 대중음악의 큰 축으로 자리 잡고 있는데 그 경계를 허무는 작업은 사실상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런데 이찬원이라는 존재가 두 장르의 매개체 역할을 톡톡히 해내며 서로에게 색다른 영감을 불러일으키고 있다는 것이죠.
물론 모든 시도가 꼭 성공을 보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찬원이 가창하면 왠지 잘 될 것 같은 느낌을 준다라는 게 음악계 종사자들의 공통된 견해라는 후문입니다. 한편으로는 이찬원의 노래가 주는 편안함과 밝음, 그리고 때론 짙은 감성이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공감을 일으키기 때문이라는 분석도 있습니다. 이렇듯 트로트 신의 스타 이찬원이 보여주는 스펙트럼은 점점 넓어지고 있습니다. 그가 가진 뜨거운 열정, 끊임없는 성장 의지, 그리고 주변 사람들을 매료시키는 따뜻한 태도는 작곡가나 스태프들에게도 큰 자극이 된다고 하네요. 앞으로 또 어떤 음악적 만남이나 프로젝트가 펼쳐질지 벌써부터 많은 이들이 기대를 품고 있습니다. 한편 힘을 내세요가 공식 발표될 당시 팬들은 이찬원 특유의 에너지가 곡 제목에서도 그대로 느껴진다며 곧바로 뜨거운 지지를 보냈습니다. 유튜브 등지에서 벌어지는 커버 영상이나 챌린지 모음이 빠르게 늘어나고 있는 것도 주목할 만합니다. 피곤할 때 이 노래 들으면 정말 힘이 난다. 이찬원이 부르니까 그냥 귀에 쏙쏙 박히고 힐링된다라는 댓글이 줄을 잇는 걸 보면 이 곡이 팬들에게 어느 정도 위로와 응원을 주고 있는지 가늠할 수 있죠. 결국 이 모든 에피소드는 이찬원이 단순히 예능감이 뛰어난 신세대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음악적 역량과 진정성을 바탕으로 폭넓은 팬덤을 형성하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게다가 케이팝 위주의 음악인까지 이찬원이라는 가수를 계기로 트로트에 대한 기존 인식을 깨뜨렸다고 고백했으니 앞으로 그의 행보가 얼마나 더 다채로워질지 궁금해질 수밖에 없죠. 여기에 팬들은 이 정도면 해외 진출도 가능하지 않을까? 케이팝처럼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트로트 스타가 되어도 이상하지 않다는 반응을 보이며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찬원은 지금의 인기를 단단한 실력으로 지켜나가겠다는 마음을 거듭 밝혀왔습니다. 다양한 무대나 방송에서 겸손함을 유지하면서도 늘 최선을 다하는 모습 덕분에 많은 이들이 이찬원은 분명 오랫동안 우리 곁에서 노래해줄 가수라고 믿게 되는 듯합니다. 과연 이찬원이 앞으로 어떤 음악적 스펙트럼을 펼치며 케이팝과 트로트의 경계를 허물어 갈지, 그리고 새로운 작곡가들과 어떤 놀라운 협업을 보여줄지 모두가 관심을 갖고 지켜보는 중입니다. 이미 국내 트로트 시장은 그의 등장을 통해 한층 더 활기를 띠고 있고, 케이팝 작곡가들이나 스태프들 역시 이찬원 같은 뮤지션이라면 함께 해보고 싶다며 손을 내미는 상황입니다. 지금도 수많은 팬들은 이찬원이라면 뭐든 해낼 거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의 맑은 미소와 푸근한 목소리에 언제나 위안을 얻고 있다는 후기도 곳곳에서 들려오죠. 이런 꾸준한 응원 속에서 이찬원은 분명 오늘도 밝은 에너지를 가득 안고 무대와 녹음실 사이를 바삐 오가고 있을 겁니다.
본업의 진심인 순간이 얼마나 빛나는지 보여주는 또 하나의 스타, 이찬원의 다음 이야기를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이찬원을 더 알고 싶다면 이번 협업곡 힘을 내세요를 꼭 들어보세요. 그리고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언제나 그 훈훈한 미담처럼 이찬원이 앞으로도 우리에게 기분 좋은 에너지를 선사해 주길 바라며 다음에 더욱 흥미로운 소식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